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일단은 뭐, 키움증권이 지금 업데이트를 뭐 해가지고 오후 아홉 시까지인가 그 차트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따로 뭐 시황이나 이런 거에 대한 방송이 아니라 금일은 이 뭐 사과도 드리고 사실 인정할 거 인정하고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고자 좀 방송을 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 보니까 이 확신매수님께서 이런 말을 남겨주셨어요. 이 양반 여기서 강의하네. 헝셩그룹 유료방에 수출해서 개망했음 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입니다. 어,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헝셩그룹을 제외 포함한 과거에, 과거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중국발 모멘텀에 대한 종목은 꼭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유료방이 되었던지 무료방이 되었던지 어, 많이 추천했어요. 정말 많이 추천했어요. 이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많이 추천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설명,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드리겠고, 일단은 뭐, 이런 분, 아마 확신매수님 뿐만 아니라 이 유료방이라고 하니까 과거에 저와 함께 했던 분들 중에 분명히 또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또 앞으로도 분명히, 어, 찾아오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왜 이런 현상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사과도 드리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뭐 중국주를 떠나가지고 중국발 모멘텀, 중국주를 떠나서 예전부터 얘기했던 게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은 게, 저는 절대적으로 수익률, 승률 백 퍼센트, 승률 백 퍼센트의 전문가가 아닙니다. 어, 승률 백 퍼센트라고 하면 사기꾼이지 어떻게 승률이 백 퍼센트가 나와요? 승률 백 퍼센트의 전문가가 아니고 저 역시도 뭐합니까? 저 역시도 손절을 치고 손실을 보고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실제로 지-, 어, 중국발 모멘텀의 종목들도 손실 본 것도 굉장히 많다고 하면 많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백 퍼센트, 비중 백 퍼센트를 찍으세요 한 적이 없습니다. 어, 한 적이 없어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최대로 비중을 찍어봐야 예전에 우리 승부주로 막 찍었던 종목들한테 비중 오십 퍼센트지 백 퍼센트를 찍은 적이 절대 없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주식은 결국 뭐가 어떻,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대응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설사 A라는 종목을 매수해서 내가 이게 상장 폐지를 당했다 하더라도 B라는 종목이 백 퍼센트짜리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은 비중 각각 오십 퍼센트를 담았을 때 기준으로 얘가 비중 오십 퍼센트 상장 폐지야. 얘가 비중 오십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먹었어. 그러면은 반토막 찍은 게 영이 된 거고 반토막 찍은 게 두 배 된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뭡니까? 본전이에요. 원금. 원금 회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드린 게 저는 비중 백 퍼센트를 찍으라고 말한 적도 없었고, 사실은 그 다음에 중국주도 손실이 컸던 것도 사실이고 손실을 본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뭐 아마 이천십, 그 중국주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대하락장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손실폭도 커졌던 것도 맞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명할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린 게 저는 이후에, 이 주 이후에 당장 작년이랑 올해만 본다 하더라도 최소 백 퍼센트짜리 수익률을요, 정회원들한테만 최소 이제 올해, 작년과 올해만 기준, 올해, 작년과 올해만 봤을 때 하더라도 이 년 동안 최소 백, 열 개 이상은 드렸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중국주 한 종목이 당장에 상장 폐지를 당했어도 백 퍼센트짜리 최소, 최소 한두 개만 먹었어도 원금 회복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저랑 함께 하라고 전 늘 말 강조한 적도 없고 강요한 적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함께 하든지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누군가를 따라가든지 그 사람이 그 사람과 함께 하기로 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손실을 주든지 수익을 주든지 계속 따라가야 돼요. 막 이게 어떤 경우냐고 하면은 어떤 사람을 따라갔더니 손실 줘. 아, 그래서 내 사람 못 믿겠어. 또 다른 사람 들어서 또 손실 줘. 못 믿겠어. 또 손실 줘. 못 믿겠어. 그럼 결국 손실의 연속이에요. 이 사람을 죽이든 살리든 손실을 줬으면 다시 빨리 복구해달라 해서 매달려가지고 그럼 또 다시 수익 줘요. 또 어떻게든 복구해가지고 전략을 새로 짜겠지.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고, 어쨌든 지금 뭐 확신 매수님께서는 딱 그 종목이 빠지면서 빠지면서 그냥 아마 이제 정연 이런 거를 그냥 끊었던 그런 분이겠죠. 그러니까 아마 손실폭이 커졌다든지 대응 뭐 추가적으로 제가 복수해드린 거에 대해서 복수를 못 받았다든지 그랬을 거라 생각을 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제가 손실 준 거는 사실이니까 어, 죄송하다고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고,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나중에 꼭 복수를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어, 뭐 함께할 기회가 된다고 복수를 해드릴 거고, 분명히 말하지만 이후에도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많았지만 그, 그걸 함께하지 못했던 거는 참 아쉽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주 같은 경우는 어, 지금도 그래요. 원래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중국주는 상장하자마자 뭐 하려고 했냐면 작업하려고 이제 상장시켰던 종목들이에요. 중국주를 아, 찾아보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중국주 같은 경우는 작업하려고 상장을 시켰고, 그래서 작업과 동시에 그 당시에 뭐였냐면 선강퉁이네, 후강퉁이네, 뭐한, 뭐야, 그냥 후강퉁이네 하면서 중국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다 날라갔어요. 근데 중국주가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고 막 한한령이었거든요. 한한령. 어, 한한령.
이 한한령에 대한 것 때문에 중국주가 지금 무너지기 시작했던 거고, 실제로 중국주는 제가 이제 그 좋게 봐야 된다는 걸 했던 이유는 문재인 정권. 지금 이제 친중 정책이 엄-, 그 이제 어쨌든 중국주는 주포들이 물려 있는 상황이었다고 봤어야 됩니다. 이었다. 근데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오면서 친중 정책이 심해지면서 뭐 합니까? 친중 정책이 심해지면서 이때가 아니면 문재인 정권이 아니면은 시진핑이 이제 한한령, 한한령을 떠나서 뭐 중국이 원하는 무언가를 할 수가 없어요. 뭐 이후에 지금 이재명 씨가 대통령 대선이 당선된다고 하면은 그날 또 친중 정책을 이어갈 거니까 좀 노려볼 수 있겠지만, 문재인 정권만큼 친중 정책이 남북경협 친중 정책이 강했던 시절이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중국주들도 주포들도 엑시트 과정을 노리고 있었던 거고, 그 과정에서 분명하게 저는 그, 그 과정에서 분명하게 저는 이것을 어, 작업을 할 거다 생각을 하고 추천을 드렸던 건데, 음, 여기에 대해서 손실을 봤다라는 거는 사실 인정합니다. 사실이고 인정하고 죄송하다 말씀을 드릴게요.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어, 혹여나 과거부터 해가지고 제가 중국발 모멘텀에 대한 종목을 이야기하면서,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손실을 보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절대 신이 아닙니다. 절대 신이 아니고 다만 확률이 높을 뿐이고, 분명하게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손실을 드린다. 그러면 반드시 수익으로 복수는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정말 말씀드릴 거고, 어, 그래서 이, 그, 오늘은 이, 어차피 오늘은 시황 이런 것도 못 읽고 이걸 그냥 뭐 계속 놔두자니 뭐, 그래도 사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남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릴게요. 저를 절대 맹신하지 마시고, 그래서 늘 하는 게 무엇, 뭡니까? 스스로가 더 공부하고 더 분석해보셔라. 해보셔라. 저는 제 스스로 공부했을 때는 중국주는 반드시 한 번은 작업을 할 종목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중에 물론 몇 개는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도 뭐 이백 퍼센트 가까이 먹었던, 먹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어쨌든 중국주도 작업을 좀 많이 하긴 했었는데 아직도 작업을 못하고 물려있는 주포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이 좀 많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했던 거고, 어쨌든 다시 한번 죄송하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사과드리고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는 신이 아닙니다. 음, 어, 돈을 벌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확률로, 백 퍼센트 승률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드릴 자신은 없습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아, 그리고 절대적으로 몰빵은 금지입니다. 어, 금지입니다.
음. 아, 왜냐면 아까도 또 이분, 어, 그 아까도 댓글을 봤는데 이런 그 이분이 있더라고요. 어, 그 댓글을 봤는데 디링이나 책임져라고 하는데 디링이 무슨 종목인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뭐, 뭐 디링? 어, 제가 이제 종목명 제가 줄임말에 약해. 뭘 줄인 것 같은데 어, 뭔 종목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댓글 달았어요. 모든 추천주에 따른 가격 전략은 영상마다 기재를 해놨고요. 참고하시라 말씀드렸고요. 최근 시장 손절가를 이탈한 종목이 있다면 시장 하락에 따른 하락이니 손절하지 마시고 저가 매수 기회로 보라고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종목명은 정확히 알려주셔야 에이에스라도 뭐 해드리고, 또한 한 종목에 몰빵하라는 적 절대 없습니다. 몰빵하지 마세요. 분산 투자예요. 내가 한 종목을 이천만 원 샀으면 다음 종목도 이천만 원 사고 그것도 이천만 원 사야지. 이거는 어 괜찮아 보이는데 일억 사고 저거는 천만 원 사고 돈 절대 안 벌려요. 돈 절대 안 벌립니다. 그래서 손실이, 그래서 추천, 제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최근에 추천주들 한번 제가 정리를 안 했는데 쫙 한번 올렸었죠. 추천주에 진짜 고르게 분산 투자했다고 하면은 손실이 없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수익이 없었을, 없었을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만큼 승률도 보여드렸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얘기한 게 몰빵하지 않았는지, 가격 전략은 잘 지켰는지 이런 거를 참고하시고 제 영상을 더 참고하신다고 하면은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